자, 모두들 오셨고 이제 두 시 반에 오늘 저 송년 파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저 개회식을 갖다 우리 회장님께서 하시고 식사기도까지 아울러서 하시기를 바랍니다.
예, 예.
부탁드립니다.
예, 그러면 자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송년을 모여서 이게 송년회라는 게 이게 없으면 해를 보내는 기분이 안 나요. 이렇게 뭔가 피어리어드 역할을 하는. 그러면 저 식사전 기도를 하겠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아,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 서로 사랑하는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또 한 해를 지나는 어, 뜻깊은 일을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데 감사하고, 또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나를 가지고 부서가던 육신만큼 항상 그 부드러움과 너그러움을 주시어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 서로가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노년이 인도해 주시고 더불어 나누는 이 음식에 강복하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.
자, 우선 이제 어, 와인잔을 드시고 저기 건배를 좀 하시고 올 건강 올 한 해 동안 전부 다 이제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또 지내게 됐으니까 모든 걸 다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 아닌데.
섞어 이따. 자, 자 위하여.
자, 건강하시고.
자, 감사합니다.
이거 깨져도 아깝지 않으니까 괜찮아.
자, 우선 이제 전부 식사를 시작하죠. 뭐 식사하시면서 이제 말씀하고.
저기다 놔줘.
아, 그, 그, 그게 낫겠네요. 어. 주세요.
그건 떠서 앞에다가
예, 내가 내가
제가 그냥 힘들었겠다.
그 앞에 새치기 하는 사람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